이 카페에서 그 저기 마음을 둔다 이런 말이 나왔었잖아요.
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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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마음씀이 다르네.
음, 음.
아, 동시에 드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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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제가 말을
괜찮아요.
음, 마음씀이
안
자, 다, 다 그냥 음, 괜찮으니까, 그, 먹을 시간, 말 나오는 시간 다 있으니까, 예, 예, 그냥 마음을 둔다.
달라요.
좋아요. 마음을 둔다.
진짜 다른, 다른 도반님들이 얘기할 때는 아, 좀 드시고 난 다음에 얘기하지 그랬는데 <laughs> 제가 얘기할 땐 빠져가지고 드시는지 안 드시는지 모르고.
음. 음. 제, 제가, 제가 다른 도사가 아니라 먹는데 도사여서, 그래서.
아, 진짜 그러더라고요. 왜 좀 씹으시기나 하고 몇 시간이나 드셨는데 마음을 둔다 이, 이 말이 나왔었는데요.
음.
그게 아무리 현재에 마음을 둔다고 현재라는 말을 써도 마음을 둔다는 것 자체가 어, 좀 착각, 잘못된 그 이게 수행이라고 할 수 없는 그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마음을 둔다 하는, 현재 마음을 둔다 하는 그런 상태 예전에 들었을 때는 거사님 말씀대로 좀 수행하는 것 같은, 근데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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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없을 때는 수행하는지 마는지 오히려 그런 생각이 그렇게 되는데요. 깜-, 깜빡깜빡 그런 생각이 들어요. 수행을 하는가 마는가.
음, 음.
<laughs> 근데 수행을 한다, 마음을 둔다, 그것도 현재의 마음을 둔다. 아무리 그래도 그, 그게 잘못된 <laughs> 거라는 생각이.
음, 음. 예. 저, 마음을 둔다.
네.
우선, 누가, 무엇을, 그죠?
그러게요.
누가 마음이라 하는 어떤 것을 어떻게 두죠? 누가, 즉, 마음을 일으키고 일으키지 않는 주체가 있나요? 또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주체가 있나요? 즉, 우리는 그 착각 때문에 내 마음 그러죠. 내 마음 그러죠. 그러니까 마음이라는 것도 실체인가요? 항상 하는 어떤 것인가요? 그럼 항상 하는 어떤 것을 또 그걸 가지고 있는 또 주체가 있어요? 그러면 누가 항상 하는 마음을 어디다 두고 여기다 두고 저기다 두고 이렇게 두고 저렇게 두고 하는 이런 문제인가요? 자, 우리의 경험이 그렇던가요? 이게 경험 사실인가요? 어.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진짜 마음을 곱게 쓰면 되지요. 마음의 주체가 있잖아요. 마음의 주인이 있잖아요. 세상에, 아니, 마음의 주인이, 마음을 어떻게 할 수 없는 주인이 주인이에요?
아니, 내 마음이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가 이쁜 마음을 가지고 싶으면 이쁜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되고, 어? 안 좋은 마음을 가지려면 안 좋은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지. 응? 아니, 자기 마음대로 되지도 않는 마음을 내 마음이라고 그래요? 그건 내 마음이 아니잖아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마음이 어떻게 내 마음이죠? 응? 예. 그러니까 보세요. 도대체 마음이라는 것이 있어도 그 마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 그 마음을 두는 내가 있다라고 사실 경험적으로는 이야기할 수가 없지요. 만약 경험적으로 마음이라는 것이 있고 마음의 주인이 있다면은, 그럼 내가 마음의 주인이라면은 내 마음, 그러니까 내가 마음의 주인이라고 한다면은, 아, 그러면, 아, 왜 괴로운 마음을 내? 그냥 즐거운 마음만 내고 맨날 행복한 마음이 되면 되지. 좀 안 좋은 마음은 안 내면 되잖아. 응? 좋은 마음만 내면 되잖아. 그리고 안 좋은 곳에는 마음을 안 두고, 아니, 좋은 곳에만 마음을 두면 되잖아. 그래야 내 마음이라고 할 수 있고 나라고 할 수 있지. 그러면, 아, 그건 안 돼. 아, 그런데? 그러면, 어, 참나가 그렇게 해. 이놈의 참나는 이게 참나야? 아니, 참나라고 한다면 더욱더 괴로운 생각 안 일으키고, 어? 괴롭지 않게 하고, 아, 좋은 소리, 좋은 마음 만나게 하고 이러면 될 거 아니야? 왜 참나야? 가짜나보다 더 심하네, 이거는. 어? 아, 왜 자꾸 착각이 일어나게 만들어? 아, 참나라고 한다면 착각 안 일어나게 좀 만들면 오죽 좋아? 좋아, 나야 어차피 가짜나라고 하자. 그럼 참나가 있다면은, 응? 아, 이놈 참나는 이게 뭐, 참나면 진짜 좀 제대로 좀 하지. 응? 어떻게 참나가 역시 괴로움이 경험되게 만들고 이러지? 그러면은 괴로움이 경험되는 것은 참나가 아니고 그럼 다른 나인가? 응? 그럼 다른 나라가 있다고 한다면 또 그럼 좋아요. 다른 나라가 있다고 한다면, 아, 이 참나는 도대체 이 참이야 가짜야 누가 주인공이야? 아, 왜 맨날 가짜나한테 져가지고, 아, 참나가 있으면, 아, 지가 좀 안 괴로우면 될 거 아니야? 응? 아, 왜 참나가 맨날 가짜나한테 져가지고, 어? 맨날 삶이 괴롭고 맨날 착각이 일어나고 이렇게 만드냐고. 응? 저 어디 화두인가 어디 보면 주인공아 불러요. 주인공아 정신 똑바로 차려라. 아니, 누가 주인공이야? 아, 주인공 보고 정신 똑바로 차리라니. 이거 완전히 웃기는 해프닝이잖아요. 예? 주인공. 아니, 아마 거기서 주인공은 아마 참나를 이야기할 거예요.
아니, 모르는 놈을 <laughs> 주인공이라 그러겠죠.
어, 아, 그러니까, 아, 그럼 모르는 놈이 주인공이고, 그럼 아는 놈이 그럼 가짜야? 정신 차리라고 하는 놈이, 그럼 정신 지가 잘 차리지, 왜 그걸 같이 차리라고 그래?
아, 예. 자, 마음을 둔다. 도대체 마음을 둔다. 이게 가능한 경험 사실인가요? 그래서 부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아유, 마음을 네가 일으키냐? 마음을 일으키는 어떤 주체가 있냐? 아무리 그래도 없는데요. 야, 그게 사실이냐? 만약에 그게 있다고 한다면은, 아, 그래. 괴로운 마음 안 일으키고, 어, 즐거운 마음만 일으키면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나는 괴로움을 일으키는 또는 마음을 일으키는 그런 주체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가짜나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참나도 그러, 그러면은 어, 참나가 일으킨다 라고 한다면은, 아, 그러면 참나가 주인공이라고 한다면은, 아, 그러면 좀 착각도 하지 말고 아예 참나가 좀 다 해뿌리지. 그래서 그런 것도 없다라고. 그러니까 그냥 이게 있으면 이것이 있다라고 하는 그냥 이런 이렇게 작용되는 것이지, 우주 만물 만상은 다 그런 작용의 현상이지 어떤 주체는 없다라고 그런다 라는 거예요. 범하고 개하고 다 나라고 하는 것을 아예 그런 주체적인, 범하든 개하든 다 주체적인 가짜 주체, 진짜 주체, 진짜 주체든 가짜 주체든 그런 것은 없다라고 나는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경험된 사실로 그렇지 않나요? 옛날에는 뭐예요? 태풍이 나면 뭐라고 그랬어요? 막 그 홍수 나면 뭐라고 그랬어요? 하느님이 노했다 그랬지요? 하느님 노해서 막 하늘에 제사 지냈지요? 막 파도가 일어나서 배가 부서지고 이러면은 바다신에 제사 지냈지요? 뭐예요? 그런 주체가 있다는 생각 때문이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 신 그랬죠? 그러다가 동양 인도 문화에는 그 신에 대해서 잘 용납이 안 된다고 한다면 그러면 참나 또 뭐 주인공 뭐 이래 쌓는 거죠. 응? 근데 지금은 홍수 난다고 해서 더 이상 제사 안 지내지요? 응? 옛날에는 그러면 제사 지내고 안 되면 왕이 잘못해서 그렇다고 왕 갈아야 되고, 요즘 그러면 뭐 세월호 사건 나면 대통령 갈아야 되나요? 대통령이 세월호 사건을 일으키고 안 일으키고 하나요? 예, 자, 어쨌든 이제 그런 것이 없죠. 왜 그래요? 과학자들은 뭐라고 그러냐? 그래요. 바로 우리 과학자 때문에 그렇게 됐다. 미신이 다 없어지지 않, 않았느냐? 그런 거예요. 과학자 때문에. 과학자들은 또 새로운 미신을 만들고 있지만은 어쨌든 자, 결국에는 마음의 주체가 있나요? 마음을 일으키고 안 일으키고 하는 주체가 있나요? 자, 우선 우리 경험적으로 그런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경험적으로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럼 마음이란 것은 있나요? 자, 아니, 저, 내가 안 들으려고 해도 들려. 그러니까 나는 안 들으려고 했는데 듣는 놈이 있으니까, 아, 요 놈이 있잖아, 요 놈이.
어떤 놈이 듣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들림이 경험되는 것일 뿐인가요? 응? 자, 그러면은 나라는 것은 좋아 없어. 그런데 분명히 어떤 놈이 있으니까 듣는 거 아니냐고. 어떤 놈이 있으니까 생각하는 거 아니냐고. 이건 경험 사실인가요? 아니면 그렇다라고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자, 그런 놈이 있다면은, 그럼 이게 가짜라고 한다면은, 아, 그런 놈에 의해서 그냥 작용되면 되지. 착각이 있는 이거한테 왜 맨날 휘둘리나요? 자, 그런 것이 있나요? 그러면 참나는 착각이 안 일어나게 하지. 응? 바르게 이해하지, 그만. 지가 하지. 응? 착각하는 놈이 있고, 착각 안 한 놈이 있다면, 아니, 착각 안 한 놈, 그게 진짜라면은, 이건 가짜라면은, 착각하는 것이 가짜라면은, 어떻게 가짜가 득세를 하고 있죠? 자, 그렇게 작용이 안 되겠지요? 정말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하는 것이 참나라면은, 그 참나에 개합하려고 하는 것은 참나는 온전하다는 거잖아요. 불편이 없는 거라는 거잖아요. 그 개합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잖아. 그럼 그게 주인공이라는 거잖아. 그러면은 그것이 그냥 바른 이해를 일으키고 괴롭지 않으면 됐지. 가짜에 의해서 맨날 그런 건가? 자, 그럼 그게 마음을 바르게 두면 되지. 그게 주인공이라면은, 참나라면은. 왜 그런 일이 나죠? 자, 그래서 옛날엔 그랬죠. 하늘에 제사를 지내서 하느님이 노, 노, 노해서 그러시니까, 응? 제사를 지내서 하느님한테, 하, 우리는 하느님을 사실은 바르게 믿고 있다라고. 어, 변심한 게 아니라고. 하느님을 배반한 게 아니라고. 이러면은 이제 하느님이 이제 다음에는 홍수를 안 일으켜서 그래가지고 우주 만물 만상이 평안해지고 이런 건가요? 기본적으로 참나니 뭐니 다 같은 맥락 아닌가요? 즉, 우리 경험 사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경험 사실이 아니라 모르니까 그냥 그렇게 상정해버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은 그렇게 얘기하면, 야, 경험해봤어? 참나를 경험해봤어? 경험 사실이야? 아니면 어떤 경험되는 어떤 것에 대한 그냥 생각이야? 우리가 가령 이것을 괴로움이다 생각하는 것은 사실이야? 아니면 착각이야? 그와 마찬가지로 참나라는 것은 사실이야? 아니면 착각이야? 라고 묻는 겁니다. 자, 우리 경험 사실은 어때요? 그래서 아는 놈이 있어가지고 소리가 있으면 아나요. 소리가 있으면은 앎이 일어나나요. 소리가 없으면은 앎이란 것이 도대체 있나요? 그럼 이게 잠복해 있나요? 항상 해서 있나요? 이게 경험 사실인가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아는 놈이 있다고 한다면 소리가 있으니 앎이 생겨요. 그럼 생각을 할 때, 아니 생각을 이제 바르게 하면 될 거 아니야? 왜 착각이 일어나지? 왜? 자, 생각하는 그놈, 아는 그놈, 아, 바르게 알면 될 거 아니야? 아는 그놈이 있다면, 참나가 있다면, 그럼 될 거 아니야? 그럼 뭔 문제가 있겠어? 경험, 그게 경험 사실인가요? 네? 자, 도대체 항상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아나요? 어떻게 아나요? 항상 있는 그놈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으세요? 아니면 그렇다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오히려 저 여기에 대한 앎은 이게 있음으로 일어나지 이게 없으면은 없는 이게 오히려 경험 사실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것이 이렇게 있으니까 작용되는 것 또한 그래요. 뭐가 있다고 한다면은 참나가 있다고 한다면은 아, 왜 엉뚱한 생각, 착각 생각을 왜 일어나게 만드냐고요. 생각이 주체라며. 그놈이 생각한다며. 자, 부처님 말씀하셨지요? 뭐라고 그랬어요? 어, 그래. 생각에 주체가 있다고 한다면은 아, 괴롭지 않은 생각만 하지. 바른 생각만 하지. 응? 괴로움의 주체가 있다면은 아, 괴로워하지 않으면 되지. 어, 왜 괴로워하는데? 그래서 그런 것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다. 라고 경험 사실을 말씀하세요. 경험 사실이 아닌 것은 관념을 내세우지 않아요. 신도 내세우지 않고 참나도 내세우지 않고 진짜 나도 내세우지 않고 어떤 것도 상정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지금 과학이 사실 하나씩 하나씩 다 밝히고 있죠. 왜? 아무리 과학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아, 그런 주체는 없다라는 것이 계속 밝혀지고 있죠. 우주, 만물, 만상이 전부 다. 응? 자, 실상 어떤 존재 없다라는 것이 계속 밝혀지고 있죠. 아무리 연구를 해도 실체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 요즘 물리학의 거의, 거의 상식에 속한 거잖아요. 예. 자, 그래서 자, 어떤 마음이 있어가지고 소리가 일어나면 아는 것이 아니라 소리가 있으니 앎이라 이름하는 작용이 있고 소리라는 작용이 있으니 앎이라는 작용이 있고 소리라는 작용이 없으면 앎이라 이름하는 작용이 없는 거죠. 어떤 것이 안다라고 하는 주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앎이다라고 하는 것은 들림이다라는 것은 어떤 경험 사실을 들림이다 이름하고 어떤 사실을 앎이라 이름하는 거지 아는 놈이 하는 행위를 앎이다 그런 것이 아니다.
자, 그런데 자, 마음이라는 것은 저, 기본적으로 불교에서는, 불교에서는 마음을 실체시하는 것은요, 어디 대승에 와서 갑자기 나타났어요. 응? 아비담마나 이런 데서 가령 기본적으로 육, 유식에서, 대승에서도 유식, 중론 이런 초기 반야부에서는 마음이라는 실체가 없어요. 어디에도, 대승에서도 없어요. 근데 뒤에 가서 관념화 돼가지고 마음이 실체시 돼버렸어요. 응? 중론에도 없고 유식에도 마음이라는 실체가 없어요. 저, 실체라는 것이 뭐예요? 실체란 것은, 실체란 것은 항상 한다는 것이에요. 기본적으로. 실체라고 하는 것은 있다라는 것이, 있다라고 규정할 수 있다라는 것인 거예요. 실체라는 것은. 그런데 대승의 론서라고 할 수 있는 유식에서도, 가령 유식에서도 아뢰야식을 이야기하는데, 당연히 초기 불교 아비담마는 아뢰야식이라는 것은 아예 없어요. 즉 어떤 경험된 사실에 대한 이름인데 아뢰야식을 해도 아뢰야식도 뭐라고 그러느냐? 찰나생 찰나멸한다고 그래요. 아뢰야식이 찰나생 찰나멸한다는 것은 일어났다 사라지고 일어났다 사라지고 한다면 없는 거잖아. 없다는 거잖아. 존재가 아니라는 거잖아. 실체가 아니라는 거잖아. 작용이란, 그래서 작용이라 이름하는 거예요. 작용이란 실체가 아닌 것을 작용이라 이름해요. 그렇지만 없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찰나생 찰나멸한다는 것은 그것 또한 작용이지 실체가 아니다. 아뢰야식, 그러니까 이것을 장식해서 창고처럼 어디다 저장해 놓은 종자를 뭐 어디 씨앗을 저장해 놓은 이런 창고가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냥 또 현상적으로 뭔가 기억이 계속 남아있다가 작용하는 것 같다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이름을 그렇게 붙였지. 그 실체가 있다는 것이 아닌 거예요. 자, 대승의 가장 기본적인 논장에서도 실체를 인정하지 않는 이 마음을 어느 순간에부터 이 마음을 사실 실체라고 해서 이 마음이 항상한다는 거예요. 이 마음이 도대체 이 마음이 불생불멸하는 거예요. 어디에 불생불멸이 있어요? 부처님 가르침에 불생불멸이라는 거, 마음이 불생불멸한다는 거 없어요. 마음이라고 이름하는 것도 부처님한테는 똑같아요. 세계나 마찬가지로 똑같이 무상, 무아, 고인 거예요. 마음이라 이름하는 이것도. 그렇죠? 없던데 어디에서 갑자기 대승에서 마음을 실체해서 마음이 항상하고 그런다고. 이건 어디서 나왔겠어요? 이건 부처님 가르침이 아니에요. 부처님이 특별히 어떤 제자에게만 은밀히 전해주셨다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부처님은 깨달으신 분이 아니에요. 부처님은 맨날 말끝마다 나는 숨긴 게 없다. 내가 만든 것도 아닌데 내가 누구에게 주고 안 주고를 내가 어떻게 해. 다 드러나 있는 거야, 다들. 단지 어떤 규정감 없이 어떻다라고 경험된 사실을 아는 거 가지고 규정을 하니까 모를 뿐이야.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면 누구나 깨달을 수 있어. 내가 깨닫게 해주는 게 아니야 라고 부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죽어도 괜찮아. 자, 중도라 이름하는 그런 경험 상태가 되면 누구나 깨달을 수 있어. 그러니까 중도라고 하는 그 경험 상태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을 여기에 방일하지 말아야지. 여기에 게으르지 말아야지. 내가 깨닫게 해주는 것도 아니고 깨달음이 내 전유물도 아니고 내가 만든 것도 아닌데 내가 있으나 없으나 내가 주는 것도 아닌데 라고 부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 나는 가도 괜찮다는 거예요. 자, 도로서 그러니까 부처님은 처음부터 깨달음과 해탈은 도로서 그렇게 된다고 말씀하셨지 내가 가르쳐 주겠다든가 어? 내가 엄밀히 전해줘 이게 아닌 거예요. 자, 그러니 누구든 누구든 중도라 이름하는 경험 상태가 되면은 누구든 다 깨달음과 해탈이 일어난다. 이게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인 거예요. 응? 자, 그러니 도대체 응? 어디에 뭐가 실체가 어디 있어요? 실체가 없어요. 마음이란 것은 어디에 와서 변질됐는지 알 수가 없는데 결국에는 뭐예요? 본질, 그러니까 이게 현상으로도 알 수가 없고 색도 아니고 이런 것도 아니니 이걸 뭐라고 갖다 붙여요? 이걸 본질이다. 이게 불생불멸한 참나다. 어? 이게 항상 하는 거다. 반야심에 불생불멸을 이상하게 끌어붙여가지고 그래요. 부처님 말씀 불생불멸이라는 것은, 자, 남도 없고 죽음도 없다는 것은 이 현상이 실체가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작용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여기지 어떤 존재가 나거나 존재가 죽는 이런 것은 없다. 우리가 생각하는 남과 죽음은 뭐예요? 어떤 존재의 태어남이고 어떤 존재의 죽음이잖아요. 이런 것은 애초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지. 항상 하는 어떤 실체, 그런 것이 불생불멸하고 항상 하는 것이 정말 있다는 이런 말이 아닌 거예요. 근데 이것을 그렇게 끌어붙여가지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마음은 그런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경험에도 그런 게 없어요. 자, 그게 경험 사실이냐는 거예요. 자, 더더구나 주체도 없죠? 그런데 마음을 둬요? 어떻게 둬요? 그럼 마음을 좀 잘 두지. 자, 둔다? 자, 마음을 둔다는 벌써 주체가 상정된 거고, 마음을 어떻게 할 수 있다는 말이죠. 마음을 어떻게 할 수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 일체 유심조를 거꾸로 해석하는 거예요. 응? 자, 그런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응? 자, 깨달음이라는 것은 마음을 어떻게 잘 두고, 마음을 어떤 상태가 <coughs> 되게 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coughs> <coughs> 목소리가 가버려요.
<laughs> 천천히 하세요.
자, 우리는 뭘 마음이라 이름하는가? 그리고 마음이라 이름하는 것이 어떻게 작용되는가? 라고 하는 것이 경험을 통해서 분명해질 때, 그냥 분명해질 때 누가 깨달은 게 아니라 그럴 때 우리는 괴로움이 경험되지 않고 또, 아, 어떻게 작용되는구나 라는 것이 이렇게 알아지게 되는 거예요. 아는 주체도 없어요. 깨달은 주체도 없어요. 또 그걸 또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 마음을 둔다. 이 말은 경험 사실이 아니죠. 나라고 하는 관념. 여기에 기본적으로 착각 상태일 뿐이죠. 사실이 아닌 관념일 뿐이죠.
거기다 현재를 붙이더라고요.
음, 그, 어, 거기다가 현재까지 이야기하면 더더욱 그렇죠.
현재의 마음을 둔다.
사실은 현재라는 것이 사실인가요? 도대체 뭘 현재라고 그러나요? 즉, 우리가 지금 여기라 이야기하는 것은 경험되는 이 순간을 지금 여기라 그래요. 뭔가 경험되는 이 순간을 지금 여기라 이름하는 거예요. 그런데 경험되는 순간에 지금 여기라고 하면은 그건 이미 지금 여기가 아니에요. 이게 항상 우리는 이, 이 말과 경험 사실을 맨날 혼동을 해요. 뭔가 말이라는 것으로 생각의 내용으로 경험 사실이 규정될 때만 경험된 사실이라고 생각을 해요. 현재라는 현재라고 생각돼야만 현재라고. 현재라고 생각되는 건 이미 현재가 아니에요. 즉 그냥 알아지는 그대로라고 그러니까 그냥 알아지는 그대로 이렇게 알아져야만 이게 알아지는 도라고 생각을 해요. 세상에 지금 <laughs> 경험되면서 그냥 알아지는 그대로라고 이렇게 경험이 돼요? 네? 자, 이게 그냥 이, 이 뭔가가, 뭔가가 감지되는 거지. 감지되는 거지. 감지되는 것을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라고 해버리면 이거는 생각의 내용이고 벌써, 응? 경험되는 사실이 아니에요. 저 착각이 착각인 줄을 안다. 세상에 이렇게 알아져요? 애초에 착각이고 착각이 아니고가 없이 그냥 뭐든지 그냥 경험되는 사실 그 사실 그 자체를 착각이 착각인 줄 안다라고 표현하는 거지. 저 지금 이 순간 이러고 있는데 어 이게 착각이야 라고 규정하면서 이게 착각이 착각인 줄 안다는 상태인가요? 아니에요. 이건 관념의 상태일 뿐이고 그것은 도의 상태가 아닌 거예요. 계속해서 규정하고 있는, 즉 법상의 메인 상태일 뿐인 거예요. 네. 지금 중도다. 지금 어, 저, 저 도의 상태에 살아요. 세상에 도의 상태에 사는 사람은 도의 상태에 산다는 이런 생각도 없고 그런 말도 없어요. 누군가 묻지 않으면, 어떤 어떤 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경험되는 그냥 그대로 뿐이에요. 그냥. 자, 경험되는 그대로는 표현이 그렇지. 이건 뭐예요? 자, 한번 잡아봐요. 뭐든지. 자, 야, 그냥 느껴지는 그냥 그대로 뿐인 거예요. 그냥. 이것을 갖다가 그냥 생각한 대로 붙잡지 말라라고 하는 그건 사실이 아니다라는 이런 말과 관련해서 그런 표현이 있을 뿐. 근데 그것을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의 상태다. 지금이 그래서 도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생각 속의 상태지. 경험되는 사실의 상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걸 이제 수행이라고 알고 있을 때는 그 김춘수의 꽃처럼 뭔가 이렇게 규정이 돼야지 분명한 것인 것처럼 그게 착각이 이렇게 규정이 돼야만 내가 확실히 아는 거라는 착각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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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음.
이게 <laughs> 될 수가 없- 없는 거잖아요. 이게 뭐 딱, 딱, 딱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도 뭐 완전히 다 아는 거는 불가능한 거잖아요. 그게.
예, 예, 예. 그래서 그것 또한 법상의 매임 상태다라는 거예요.
그, 그러면은 그, 저기 이런 질문 드려도 될까 모르겠습니다. 음. 거사님은 이제 누구십니까? <laughs> 이렇게 여쭤봐도 될까요?
예?
거사님은 누구십니까?
어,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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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는 누구예요? 누구란 것이 없어요, 그냥.
전번에도 누가 물어봤어.
음, 음.
본래 면목을 내놔요.
<laughs> 예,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자연현상이다.
그럼 언어를 수동태로 바꿔, 바꿔도 다시 주체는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아니, 수동태든 능동태든, 네, 예.
그러니까 그게, 그게 그럼 도냐 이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문제는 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응?
그렇죠.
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실제 경험 상태가 어떠냐라는 문제지, 말, 말로서가 아니에요. 응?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그 알아지는 그대로, 보여지는 그대로, 이게 말, 또 이것만큼 적절한 표현도 또 찾기가 어려운데, 이것조차도 경험 사실과 좀 다른 <laughs> 측면이니까.
음, 음, 음. 음. 요렇게 표현될 수 있는 경험 상태.
예.
예? 근데 경험 상태에서는 요런 표현은 불필요한 거고, 요런 사실은 일어나지 않게 된다는 거죠. 정말 그런 상태라면은. 요 문제인 거예요. 요게 스스로 경험적으로 분명하지 않는 한 그냥 관념 속일 뿐인 거예요. 그건 전부 다 아르마리일 뿐인 거예요.